어느 날
응? 음, 잘 되고 있었는데 뭐야?
단지의 얼굴이
내 얼굴이 뭐야?
사라졌다.
나나나나. 음,
아니, 내 얼굴이. 내 그림이 공식 계정 프사가 된다? 단지 얼굴 그리기 대회. 자, 일단 바나나맛 우유의 틀을 따보자. 바나나맛 우유 몸통 준비 완료. 이제 얼굴만 그리면 된다. 자, 첫 번째 얼굴. 자, 뭐 그릴까? 첫 번째 얼굴 아잉눈? 그래, 아잉눈 한번 가자. 도잉눈 가자. 도잉눈. 아잉눈보다 더 빡치는 게 도잉눈인 거 알지 얘들아? 진짜 도잉눈 개빡치거든. 완성! 도잉눈 <laughs> 바나나맛 우유. 아, 더러워! 어! 그 귀여운 바나나맛 우유가 <laughs> 졸라 때리고 싶어졌어. 두 번째 얼굴. 두 번째 얼굴 뭐가 할까? 나 이거 전부 다 신청할 거야 이걸로 이벤트. 어. 심령? <laughs> 우와, 어떻게 그걸 심령이요? <laughs> 야, 이거 넣을 생각만 해도. 일단 좌우 반지를 시켜. <laughs>
고, 고, 고자라니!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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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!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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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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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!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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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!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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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!
완성! <laughs> 고자마두유. 고자마두유 완성! 얼굴만 잃어버린 게 아니다.
누나 중성마녀를 그린다면 내 프필을 참고해줘.
<laughs> 중성마녀 좋다. 자, 다음 세 번째 얼굴.
근데 쟤 원래 고자였잖아.
중성마녀 얼굴 중에 임팩트 개쩌는 얼굴이 있어서 그거 그리겠습니다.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<laughs> 다음 얼굴 뭐하냐? 다음 얼굴 뭐할까? 아, 이거 재밌네.
내가 고지였다라니 표정하고 토마스 표정 어떠세요 그려달라는 뜻.
<clears throat> 고자라니 사실 이미 그렸어요. 예. 토마스? 토마스 표정 한번 봅시다. 내가 잘, 잘못 봤... 얘들아.
What the fuck was that?
토, 토, 토마스! <laughs> 토, 토마스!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이젠 너마저 성형을 해버린 거야? <laughs> 너마저 우리를 배신해버린 거야? 토마스한테 배신당했어. 우리 머릿속에 있는 토마스를 그려보자.
저거 너같이 눈치 빠른 애는 싫어 아니냐.
다, 다 그랬거든? <laughs> 울면 죽여버릴 것 같아. <laughs> 취무등 표정? 좋은데? 어, 귀여워. 어, 뭐냐? 귀엽냐? 왜 질투나게? 왜 원본보다 귀여운 것 같지? 자몽맛 우유인가? 그, 그런 느낌이지 않아? 자몽맛 우유? 어. 거짓말을 하는 맛이구나, 조르누즈마나. 그거 좋은데? 오케이. 거짓말을 하는 맛, 그걸로 간다. 거짓말 맛 우유. 이게 맞지. 얘는 거짓말 맛이다. 야, 이거 가면 갈수록 그 쿠키런처럼 되는데? 쿠키런처럼 맛이 아닌 게 생기는데? 어? 거짓말 맛 우유. 야, 이번에 좀 잘생긴 얼굴도 한 번만 그려보자. 잘생긴 얼굴 추천받습니다.
세일러문 챌린지를 여기서? <laughs> 각이다.
메구밍 explosion 표정.
<laughs> 첼, 세일러문 챌린지 이거다. 이때 당시 남자애들 전부 다 세일러문 보면서 안 보는 척했잖아. 어, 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자, 여덟 번째 얼굴 세일러문 챌린지 완성했습니다. 어때 얘들아? 세일러 바나나야. <laughs> 인정. 안 해줄 수 없지. 안 해줄 수 없지. 아, 센지 아시는구나. 사골맛, 사골맛 우유. 아, 바나나맛 우유는 일루미나티다. 바나나맛 우유를 절반으로 잘라보자. 무엇이 되는가? 바나나 우유를 네 번 잘라보자. 어떻게 되는가? 그렇다. 총합 여섯 개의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. 여섯 개. 그렇다. 여섯 개는 삼이 두 번 들어가 있는 수라고 할 수 있다. 삼각형 삼이 두 개. 무언가 이상하지 않는가? 그렇다. 삼이 세 번 들어갔다. 고로 바나나맛 우유는 일루미나티이다. <laughs>
우리 이거 마지막 방송이야. 고소당하고 막방이 되는 건가요?
아니에요. 에이, 고소 안 나갑니다. 욕망의 항아리는 있어야지. 어, 단지인데 욕망의 항아리 있어야지. 어. 자, 열, 열, 열두 번째 얼굴. 욕망의, 욕망의 바나나 우유.
바나나 누 바나나맛 우유 팀들에게 전한다. 마음의 소리와의 콜라보는 취한무드등이 이루어드렸습니다. 예, 고마운 줄 아세요. <laughs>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 어, 내가 너무 힘들다. 더 그리려 그랬는데 이 정도면 활용 점정으로 적당한 것 같다. 자, 바나나맛 우유 준비됐어? <laughs> 아, 내일 방송 또 있으니까 내일도 와주세요.
내일 고소장 날라갈 준비하세요.
<laughs> 봐주세요, 바나나맛 우유님.
함께 복사하자.